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공포게임은 바로바로 반지하에서 라는 공포게임인데요. 반지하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한 공포게임인데 이게 아직 정식 버전은 아니고 데모 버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국산 공포게임이라서 굉장히 현실적으로 많은 요소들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게임 시작! 어, 시작! Where am I? 자, 더블유 에이 에스 디로 이동하는 거고요. 자, 왼쪽 마우스 버튼, 이 버튼 눌러서 상호작용이 가능하대요. 오, 진짜 뭔가 반지하긴 반지하인데 되게 썩어 문드러졌는데요. <laughs> 아니, 무슨 집이야 뭐야? 근데 너무 어둡다. 불 켜자. 어, 불이 안 되네. 창문 열 수 있나? 오, 뭐야? 헉, 블라인드가 올라가요. 오, 퀄리티 무엇? 오, 헉, 되게 밝아졌어요. 와, 퀄리티 뭐야? 되게 잘 만들었다. 여기 보면은 실전 형사소송법. 오, 경찰 준비하나봐요. 어, C 버튼 누르면 앉기도 되고요. 오, 서랍도 열 수 있어. 이건 뭐지? 오, 수학 전문교육 중등 기초반 모집. <laughs> 진짜 어렸을 때 쓰던 그런 자 같다. 아니, 근데 진짜 누수가 엄청 심했나봐. 여기 다 곰팡이에 벽지도 다 뜯어지고. 이렇게 소주랑 이제 안주는 뭐 먹었을까? 궁금하네. 어, 뭐야? 어, 밑에가 이렇게 보여지네요. 어? 열쇠? 이거 자를 이렇게 움직여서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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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열쇠 get!
뭔 소리야? 누가 똑똑거리는데 자꾸? 여기 사용하는 게 아니라고? 그러면 서랍? 오! 들어갔다. 오, 뭐야? 어, 닫으면 안 되지. 송곳을 얻었습니다. 송곳으로 여는 건가? 어? 오, 땄어. 헉? 오, 오, 열린다. 뭐야? 미쳤다. 오. 와, 이 적막과 시계 소리. 아니, 문은 왜 이렇게 다 폐쇄? 어? 뭐야? 모기향도 이렇게 있고 여기도 잠겨 있고요. 어? 차단기인가? 오! 불 켜졌어. 아, 편안. 이게 뭐야? 가족 사진인가 본데? 근데 약간 나이 차이가 좀 많아 보이네요. 할머니 할아버지인가? 이게 난가? 어, 얘 핸드폰 있다. 아까 그건가? 배터리가 없다. 먼저 충전기를 찾자. 어, 뭐야? 어, 키 얻었다. 와, 근데 주방이 여러분 <laughs> 진짜 한국 그 딱 전형적인 약간 구십 년대 집 있죠? 그 인테리어인데? 아주 그냥 맛있게. 어, 여기 키구나. 무슨 충전기 하나 넣는데 이렇게 철통 보안을 해놨지? 자, 충전을 해볼까? 뭐야, 먼저 멀티탭에 꽂자. 여기? 꽂았어. 전화기 가져와야 되나? <gasps> 뭐야? 뭐야 이거? 진흙? 뭐지? 누가 들어왔나?
핸드폰 없어졌어. 딱 핸드폰 있던 위치에 이 액체 같은 게 이렇게 있는데요. 어떻게 된 거야? 뭐지? 어! 뭐야? 손자국? 어, 여기 있네. 아니, 누가 남의 핸드폰을 그냥 세배간 거야? 충전해야지. 아, 또 고속 충전기 충전이 안 되는데요? 뭔 소리야. 뭐야, 저건 또 왜 그래? 아, 미치겠네 진짜. 어, 뭐야. 어, 나가니까 갑자기 마우스가 잘 안 움직여. 어떤 놈이야? 헉? 누가 장난쳐? 하지마! 하지 말랬다? 오, 마우스가 지 멋대로 움직여. 잠깐만. 어, 불 못 켜? 잠깐만! 뭔데? 뭐냐고! 하지마! 하지 말라고! 어! 깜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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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진짜 하지 마요. 뭔데요? 이건 뭐야? 창고? 문 닫지 마라, 진짜. 죽인다. 닫지 말랬다. 이쑤시개? 어... 이쑤시개 어디다 쓰는 거지? 어? 열렸어. 화장실? 와, 단차 있는 거 봐, 이렇게. 반지하라서. 아니, 슬리퍼 없으세요? 와, 진짜 옛날 집 같다. 어, 그래도 주인공이 이제 정리 정도는 잘 하고 사네요. 뭔 소리야? 어, 세탁기. 통돌이 세탁기. 와, 에너지 소비율 <laughs> 등급이 이 등급이네요. 와. 양동이에 물, 물 받아놓은 거 봐. 그래서 여기서 뭐 하라고요?
아니, 화장실에 들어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머리 감으라고요? 씻고 나오라는 건가? 아, 뭐야. 생뚱맞게 시계가 왜 있지? 지금 열 시 한, 열 시 한 칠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열 시 칠 분 정도? 시계가 왜 있는 거지? 뭔가 힌트가 없을까? 아, 핸드폰 맞다. 충전시켜놨잖아. 아니, 충전이 아예 안 되는데요? 이런 빌어먹을. 어, 뭐야? 갑자기 티비 켜져 있는데요? 뭐야? 아까 꺼져 있었잖아요. 그쵸? 누가 이런 거야? 뭐지? 뭐야? 뭔데? 아, 이쑤시개로 이렇게 하나씩 열 수가 있네. 어, 뭐야? 불 또 왜 나갔어? 미치겠네. 혹시 동네 전체가 정전인가? 가로등을 확인해보자고? 아니, 가로등을 무언가가 붙잡고 있다고? 여긴 잠겨있고. 붙잡고 있다는 거는 누군가 있다는 거 아니야? 헉? 되게 운치 있다. 저 여러분 비멍 좀 하세요. 음, 역시 비멍에는 믹스커피죠. 와, 이거 서랍도 진짜. 오! 뭔 소리야? 누구세요? 택배 온 거 없는데? 시킨 게 없는데 나. 어, 열쇠. 열쇠가 있었네 여기? 여긴가? 아, 여기구나. 드라이버가 여기 있겠구만. 아니네. 라이터? 오! 어, 발, 아씨! 깜짝이야, 씨. 뭐야? 뭔데? 뭔데? 하지마. 어, 씨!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요. 아, 미치겠네, 진짜. 하지 마시죠. 어, 씨야!
어, 야씨! 왜 다 잠겨? 아, 미친. 겁나 무서워. 헉? 뭐야? 오, 이게 왜 열려? 미치겠네, 진짜. 뭐야? 아, 아, 데모, 데모 버전 여기까지네요, 여러분. 아, 취미로 개발했다고, 이 게임을? 미쳤나? 어떻게 취미로 이런 게임을 만들어? 정식판에서는 한 시간 분량의 플레이 타임과 엔딩이 포함된 게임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아, 진짜 퀄리티 미쳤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반지하에서 공포게임 데모 버전 이렇게 마쳤습니다. 어, 데모 버전이지만 짧은데도 임팩트가 굉장히 강했고요. 국산 게임이라 그런지 진짜 우리나라 옛날 반지하의 그런 모습이 보여져서 너무 신기했습니다. 현실적이라. 정식 버전 나오면 꼭 한번 해보고 싶네요. 그럼 다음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바.